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은 2차전지 중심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차전지는 빠지고 반도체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저희가 주목을 했었던 온디바이스 AI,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CXL이나 PIM이나 3C라고 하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쪽이 최근에 확장이 되는 모습, 그리고 메모리 단에서도 어느 정도 하이브리드형으로 CPU나 GPU 연산 기능을 일부 대체할 수 있는 이러한 반도체 이런 부분이 늘어날수록 관련된 종목의 수혜 찾기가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된 내용들 체크를 하면서 종목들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오늘 코스닥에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LNF, 그러니까 코스닥 1, 2, 3등이 각각 6%, 7.9%, 6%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6에서 지금 한 거의 8%까지 빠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지금 상승 하락 종목수 엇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빠지는 종목들은 크게 빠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크게 올라오는 가운데 서로 간의 힘겨루기가 팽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어디서 빠지고 어디가 올라올까 살펴보게 되면 2차전지 중심으로 빠지고 반도체 중심으로 올라오고, 즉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주도 섹터 이 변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작년에는 2차전지 중심으로 올라왔었고 반도체는 상반기에 빠졌다가 2차전지가 여름, 그러니까 7, 8월 달에 고점 찍고 빠진 이후에 주도 섹터 자리를 차지하면서 전자하이닉스가 신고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갔었고, 그 이후에 좀 쉬어가는 모습도 나타나기도 했었지만 결국은 작년 7, 8월 이후에 2차전지가 빠진 빈자리를 반도체가 채워갔었죠. 그러면서 HBM 관련주가 갔다, 온디바이스 AI 관련주가 갔다, CXL 관련된 종목들이 갔다. 그리고 연초부터 금리 속도 조절 나오면서 쉬어가고 있지만 시장이 올라올 때는 어디가 먼저 신고가 난다? 반도체가 신고가 난다. 그러면 많이 빠졌던 2차전지는요. 2014년부터 주도 섹터 흐름을 좀 체크를 하다 보면, 물론 이러한 종목이 수년간에 걸쳐서 꾸준히 가는 모습은 나오지만 한번 이렇게 세게 뽑았었던 주도 섹터 그 해의 스타 종목들이 2년 연속 뽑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 계속해서 바뀌어왔던 거죠. 2014년에 컴투스를 비롯한 게임이었다면 2015년에는 초에는 화장품이었다가 그 다음에 한미약품 위시에 제약 바이오가 바통을 이어받았고, 그 다음에서는 IT 쪽에서는 FPCB 쪽, 물론 2015년부터 2차전지 쪽은 계속해서 가고 있었죠.
그리고 2017년도 들어와서는 전자 릭스가 가는 가운데 다시 한번 바이오 이런 주요 종목들을 신고가가 세게 뽑았었고, 그때 다시 한번 셀트리온 그룹주를 비롯한, 그리고 또 그때 신라젠 이러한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18년도에 2차 전지가 가면서 또 MLCC 관련된 주요 종목들, 19년도에 다시 한번 이런 종목들이 쉬는 와중에 5G 관련된 주요 종목들이 세게 뽑아버렸고, 그 이후에는 2020년대 우리가 알다시피 언택트 관련된 주요 종목이랑 제약바이오 안에서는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이런 종목들이 텐배거 이렇게 세게 뽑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2021년 상반기에는 HMM을 중심으로 그러한 흐름이 나타난 이후에 21년 이후부터는 완전히 어느 정도 이제 좀 하락장 흐름을 타는 가운데 21년, 22년 가운데는 어느 정도 종목 장세 현상 이런 부분이 좀 나타났었죠. 작년에 에코프로 BM을 중심으로 한미반도체 이러한 종목들이 다시 올라왔었고, 올해 이런 주도 섹터 흐름 이런 것들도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안에서 좀 우리가 스타 종목으로서 좀 체크할 수 있는 주도 섹터 안에서 주도적인 종목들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시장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 아직까지 바뀐 건 없어요, 사실. 왜냐면 결국은 환율하고 금리가 치솟는 가운데 속도 조절이 계속 나오고 있고, 금리 속도 조절 나오는 가운데 외인들의 선물 매도, 기관을 중심으로 지금 현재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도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악순환의 고리처럼 이어지고 있는데, 외인들이 오늘도 4,500개 약 넘게, 금액으로 따지면 3,700억 넘게 선물 팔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바뀐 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환율이 한 7원 넘게 빠지고 있고, 외인기관 양 매수 속에서 어느 정도 차익 비차익 프로그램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를 중심으로 그래도 순매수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구나. 즉 다른 것들은 팔지만 반도체는 사고 있다는 얘기고, 미국에서도 보면 지금 보시면 다우는 사상 최고가, 그 전에 먼저 작년 말부터 나갔고요. S&P 500이 사상 최고가, 그리고 나스닥 100도 사상 최고가, 즉 나스닥만 빼고 나머지 다른 종목들이 사상 최고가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사상 최고가 경신했습니다. 즉 반도체 중심으로 AI 중심으로 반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2014년 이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글로벌 시가총액 1위로 바뀌었다는 거는 이전에 2010년도 스마트폰 시대, 2000년도에는 PC, 온라인 시대, 그리고 2020년도에는 결국 AI, 로봇 쪽으로 판이 재편이 되는 거죠. 그런 상징적인 흐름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엔비디아 이쪽은 GPU가 부족하다 보니 AMD 이런 쪽이 지금 중요해지고 있죠. 그러면서 AMD가 7% 올라왔고, 좀 우리가 체크했었던 종목 중에서는 결국은 AMD 관련주에서는 메커스죠. 그리고 PIM 관련주로 한 달 전쯤에 소개를 해드렸고, 이러한 종목들이 메커스가 상한가 기록한 이후에 오늘도 갭으로 떴죠.
신규 수혜 찾기. 그러면서 이틀 만에 신고가 경신했었고, 이러한 종목들은 잘 봐야 됩니다. 반도체 안에서도 제주 반도체 이러한 종목들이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추세 깨지지 않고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추세 깨지기 전까지는 흐름 따라갈 필요가 있는 거죠. 즉 주도 섹터 안에서 물려야 부활이라든지, 그죠? 어느 정도 상승으로 전환할 기회를 주는 거죠. 많이 빠졌다고 주도 섹터 자리에서 흐름 물러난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을 바로 사기에는 신규 매수라든지 그리고 물타기라든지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risky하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핵심적인 종목 중심으로 최소한 3년 이상 가져가실 분들이 그냥 시간을 녹이는 과정 속에서 이런 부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전자와 닉스는 지금 사야 된다. 전쟁 나서 라면 사 먹는 것보다 차라리 지금 사야 된다라고 전자 닉스 지난주에 꾸준히 말씀드렸고, 전자 힘을 내고 있죠. 그러면 닉스 이번 주 실발이죠. 닉스도 신고가 뽑았고요. 언제 그랬나 듯이 3일 만에, 3거래일 만에 신고가 새로 뽑았죠. 하이닉스가 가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HBM 관련된 종목들 체크를 해야 된다. HBM 쪽에서는 지금 이오테크닉스가 신고가 세게 뽑아버렸는데요. 따라갈 수 있는 종목들 체크를 해야 돼요. 가장 상징적인 종목이 한미반도체인데, 한미반도체 약간 무겁긴 해요. 하지만 기간 조정 양상에서 단기 저점 형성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고, 기존의 저점 무너뜨리지 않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올라오는 흐름이니까 trading buy 관점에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HBM 관련주로는 결국 우리가 유진테크, HPSP, 그죠? 한미반도체, TFE, 하나마이크론 이러한 종목들이 대표적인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 이러한 종목들 trading buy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AMD 관련해가지고 메커스가 신고가 뽑았죠. 우리가 PIM으로서 체크했었던 메커스 다음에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네패스, 시스템 반도체의 어드밴스드 패키징 관련해서 제공하는 업체고, 그쪽 검사 장비 쪽으로, 반도체 검사 장비 쪽으로 영향 확대하고 있는 고영, 이런 부분도 제가 지난주에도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 업데이트 해드렸죠. 그죠? 긍정적으로 오히려 이런 부분 올라올 때 살 수 있다 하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삼성전자가 10% 빠졌을 때 나머지 다른 종목들 10에서 15%면 선방하는 부분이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체크할 수 있는 쪽이 웨지 테스트하우스, 두산테스나 이러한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팹리스 이러한 종목들 돌아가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쪽은 올라갈 때 따라잡기보다는 빠졌을 때 모아가는 형태로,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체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오셈과 오킨스전자, CXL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오면 엑시콘 오늘 6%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최근에 단기 고점 대비 빠진 이후에 다시 한번 trading buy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엑시콘 자회사가 YIK 있거든요. 이러한 종목도 다시 봐야 돼요. 엑시콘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이죠. 수주 관련된 뭐 이런 기대감도 꾸준히 갖고 가는 만큼 최근에 추세 안 무너졌던 YIK가 엑시콘보다는 좀 더 빠르게, 추세 무너져도 엑시콘보다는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종목들 체크를 해드렸고 2차전지 코멘트 해드렸고, 시장 쉬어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올라왔었던 로봇 AI, 그 중에서 AI 소프트웨어 순환에 돌아가면서 지금 보면 한컴이 먼저 신고가 뽑았었고요. 오늘도 신고가 뽑고 차익실현 좀 나오지만 한컴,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 이스트소프트는 오늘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오늘 하루 거래 정지 이러한 부분인데 신고 상한가 이후에 딱 이러한 흐름인데, 이러한 것도 생각을 해보면 AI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다 신고가 같죠. 그러면서 시장 빠지니까 윗꼬리 달리면서 차익실현 나오는데 이러한 종목들은 흐름 계속 따라갈 필요 있습니다. 3일선이든 5일선이든 말 그대로 수익률 극대 관점에서 흐름 따라가고요. 이런 종목들은 조정 나올 때, 조정 나오면 또 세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5일선, 11선에서 사는 게, 5일선에서 사는 게 아니라 팔 때는 3일선, 5일선에서 팔지만 살 때는 11선, 21선에서 사면 돼요. 그러한 측면에서 이런 부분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컴, 폴라리스, 이스트소프트, 최근에 크라우드웍스, 디지털 눈알 붙이기, 눈깔 붙이기 말씀드렸고, 최근 인스웨이브 시스템, 엠로 이런 종목들이고, 작년에 주도했었던 쪽이 솔트룩스, 코난 테크놀로지, 마음, 셀바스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보다는 좀 더 fresh한 친구들이 좀 더 시장 반응이 핫하게 나옵니다. GPT 스토어 이런 쪽에 관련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는, 일익을 차지할 수 있는 뭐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서 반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좀 빠질 때 사고 지금은 가지고 있는 분들 홀딩 이런 부분 유리할 것 같고, 지난주 실망감에, 그러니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끝나고 일주일 동안 뭔가 나온 게 없죠. 그러니까 차익실현이 나오고 있는 쪽은 이쪽은 완전 각개전투예요. 오늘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최근에 많이 밀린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오는데, 이쪽은요 셀트리온 제약 또 합병 얘기 나올 때까지는 많이 떨어지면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1선 전후, 그러니까 저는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은 지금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Trading buy 가능하고요. 셀트리온 제약 튀었는데 이런 종목들 눌림 나올 때 셀트리온 따라가는데 마찬가지로 20선 돌파 나올 때 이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별로 차별화되는 가운데 시장은 쉬어가고 있지만 그 안에서 섹터별, 종목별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다행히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꾸준히 흐름 따라가고 있었던 반도체, 그 안에서도 또 시스템 반도체, 하이닉스가 신고가 갈 때 HBM 쪽, 삼성전자가 신고가 갈 때 온디바이스, CXL, PIM, 3C라고 하고 있는 새로운 생태계에서의 이런 벤더들이 지금 다시 한번 시장에서 신고가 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리노공업도 신고가 같고요. 그리고 뭐 네패스, 메커스 뭐 이런 종목들, 고영 이런 종목들 다 같이 올라오는 흐름이고 메커스 신고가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흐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날 오후 12시 30분부터 화목한 소통을 통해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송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또 참여하셔서 질문 주시면 제가 또 관련돼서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바로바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